아네 오늘은 어, 2000년 시드니올림픽 여자체조 개인종합 결승 네, 루마니아의 안드레아 라투칸 선수 먼저 띵틀 어, 경기입니다 자 1차 시기 네한발자네 살짝 물러났네요 네, 이때 당시 16살 네 단체전에서 우승을 하고 지금 개인종합 금메달에 도전을 하고 있죠. 자 반바퀴 틀어서 도마를 짓고 몸을 L자로 굽혀서 네, 앞 공중 두 바퀴 돌면서 반 틀어서 어, 내리는 어려운 동작. 네, 착지해서 약간 한발자네 뒤로 나갔네요. Andrea qualified second behind Svetlana Horkina. 자, 1차 시기 9.65. 자, 이차 시기 예, 이차시이는좀더 나왔어요. 네. 자, 라두칸 선수 하면은 이제 금지 약물 복용으로 아, 금메달을 박탈당한 선수로 우리한테 굉장히 잘 알려져 있죠. 자 이번에는 이단평행봉. 자 이단평행봉이 좀 약하죠. 네, 라두칸 선수 약점이에요. 자 이때 당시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그 러시아의 호르키나 선수는 자 도마와 이단평행봉에서 큰 실수를 하는 바람에. 네, 일찌감치 네, 포기를 했죠. 자, 지금 하봉에서 상봉 오를 때의 기술도 너무 낮은 기술로, 자 앞공중도라 네, 두 바퀴 돌아 내리기 어려운 기술. 하지만 그 상봉에서 있어서의 기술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이오르기할 때도 다리가 벌어지죠? 네. 자, 9.575. 네, 점수가 상당히 낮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평균대. 자, 평균대하고 이제 마룬동이 라두칸 선수의 주종목이죠. 자 예선에서는 개인적으로 어, 2위로 올라왔어요 네. 악공중도로 오르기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죠 네, 360도 턴자 어려운 기술이 들어갈텐데요 네 아, 살짝 흔들렸지만 네, 풀 트위스트 턱이 들어갔죠? 네. 점프를 한 다음에 몸을 굽혀서 네. 코르보트 기술로 올라 내려갔습니다. 연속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가산점이 주어지죠? Andrea placed t h at the World Championships last year, and when you talked to her coach Octavian Bello, he called her the newcomer. 네, 역시 악공중 돌기 깨끗했어요. 자, 지금 감기약 두 알로 지금 뭐 금메달을 박탈을 당했는데 사실 이좀 억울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라두한 선수. 자, 이제 착지만 남아있죠. 네, 더블 파이크, 네, 굉장히 착지 좋았습니다. 이 평균대를 참 잘했어요. 이 결승전에서. 자, 이 감기약 두 알은 어, 평소에 선수들이 다 복용을 하는 그 약이라고 합니다. 어, 국제체조연맹 F.I.G.에서는 어, 승인을 하는 약물이에요. 예, 감기약이죠. 알레르기성 뭐 치료약이라고 하는데, 자, 문제는 이 I.O.C. 올림픽 위원회에서는 이 약물이 이 감기약이 금지약물입니다. 자 마지막 마루 운동이에요. 자 첫번째 네 더블 레이아웃 다리가 살짝 뭐 벌어지긴 했지만 착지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윕 상태에서 더블, 어, 더블 파이크. 네, 저렇게, 어, 손을 안 대고 바로 공중 돌기가 들어가면 이제 난이도가, 네, 상승을 하게 되죠. 자, 이때 2, 3위를 모두 루마니아 선수들이 차지를 했었기 때문에, 어, 루마니아 입장에서는 뭐, 라두칸 선수가 박탈을 당하긴 했지만, 그래도 같은 루마니아 선수, 시모나 아마나르 선수가 금메달로 승격이 됐습니다. 자, 몇 년간 항소를 했는데도, 근데 결국은 이제 국제재판소에서는 이제 라두칸 선수가 패소를 했죠, 결국에. 두 바퀴 반 돌고 악공중 돌기를 했는데, 살짝 미끄러졌는데, 아, 굉장히 컨트롤 잘했어요. 하지만 아직도 에, 라두칸 선수는 어, 루마니아 국내에서는 어, 굉장한 인기를 어, 얻고 있는 네, 체조 요정입니다 자 마지막 네 트리플 트위스트 자 금메달을 확신을 하죠 이때 뭐 어, 라이벌이었던 호르키나 그 다음에 러시아의 자물로치코바 뭐 이런 선수들 뭐 우크라이나의 뭐 카르펜코 모두 지금 뭐 마룬동에서 넘어지는 실수가 있었어요 그러기 때문에 자 마룬동 들어가기 전에 벌써 이제 라두칸 선수는 큰 실수만 하지 않으면 거의 금메달이 확정이 되는 순간이었죠 자 이래서 지금 뭐 루마니아 팀에서는 뭐 난리 났죠 단체전 금메달 했고 자 마룬동 9.825 네, 최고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라두칸, 시모나 아마나르 동메달은 99년 개인종합 챔피언 그 마리아 올라루 선수가 3위를 차지했어요. 4위였던 리우시엔 선수가 동메달. 아, 시모나 아마나르 선수 같은 경우는 본인은 금메달 리스트가 아니라고, 예, 안드리아 라두칸 선수가 진정한 금메달 리스트다라고 이렇게 지켜 어, 세워졌는데, 어, 결국에는 뭐, 거의 한1 0 년이 걸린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 어, 재판이 결국에는 그 패소를 했습니다 루마니아 입장에서는 네네 네, 오늘은 감기약 두알 때문에 좀 인생이 많이 바뀐 네 라두칸 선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